이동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뭐, 아, 주머 아니었네. 아, 아, 얘가 토름이야. 얘가 티스발 토름이야. 얘 죽었다매. 택시 오줌이. 이게 뭔데? 먹으면 적어 되는 거야? 지금 대들처럼 준비되는 거 같은데. t 야, 말은 쉽지. 저게 뭔줄 알고 먹어. <laughs> 마셔볼까? Leaning in, you can see how the creature's skin barely holds it together. The bulge of its belly is on the cusp of bursting wide open. Uh, mm -hmm. Oh, look at the thing! A few more tastes of its own medicine, and it'll burst. Go on, 내성 굴림으로 갈까? 마시는 척 할까? 나의 내성을 믿어 볼까? <laughs> <laughs> 왜 안, 안 골라지? 아, 됐다. 중에 하나밖에 안 돼. 오케이. <laughs> 어 나쁜 영향은 없대요. 다행이다. 아이씨이제말이스나얘 멋진 얘기 나이스! 나이스! 차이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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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나 말빨이 대단한 악마가 허락하면 아! 그래 그것도 있었고 고블린들의 사악한 의식을 눈으로 봤고 이거 악마! 웬만하면 성공 아니냐? 매력, 공연, 숙련 3, 공연, 통달 3. 총 9에다가 유리, 받으라서 유리, 유리 보정. 두개 중에 하나, 유리 한 걸로 가고 9, 10, 11. 최소값이 11이니까 7만 떠도 돼. 둘 중에 하나만 7만 떠도 돼. 성공! 나이, 샷! 아우 왜 또한 연애 못했다 먹고 또 먹고 악마랑 밥 먹고 싶다 야 대악마였어 인마 너 죽어 그러다가 또 듣고 싶다고? 이 땅에 저주를 내린는건 누구야? 어떻게 이런 모습이 됐지? 캐더릭 아버지의 웃음이다. 기쁨 아니다. 절대 아니다. 웃음만이다. 아! 캐더릭 토름이 내가 죽여야 되는 애고, 티소르발 토름은... 페르발의 아들이었어? 그니까 러 티소발드는? 한번 더해. 방이 낫지. 한번 잘못될 때 되긴 했었어. 예상했고요. 지금 영감이 있기 때문에. 가자. 오케이. 두 번만에 성공한 거 완전 좋고요. 더러운 소리 들어가자 속이 울렁거리지만 정신은 기적적으로 평온을 유지합니다. 소리 맛이 없는 거. 아 침기리. 는 적들어뜨리고 악당 불린치고 짐승이긴 이야기 듣고 싶다. 어녹은용하면서 아주 거대한 기물이 튀어났지. 난 제치와 함께 힘으로 넘을수 악명높은 악명높은 호크블린드로어 라즈글린과 그 졸개들을 정벌했지. 난 아베르노스의 불길에 튀어나온 임프를 찢었지. 나 용암에서 괴물을 잡은. 아! <laughs> 대장간? 야, 이것도 거의 웬만하면 무조건 성공이죠. 16? 아유, 씨. 아유, 봐봐, 봐봐. 3, 9, 10, 11. 이것도 11 보장하고 아니고 5만 떠도 되네.

맞네 캐드릭 토르미 이렇게 만들었다 영원하고 무적이고 영원하다 근데 사실 아니다 어? 영원하지 않다는 얘기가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도 마셔라 어 이제 죽일 수 있는 방법 알려주나 보다 맞는거 같아 물어보믄 <목소리도> 안돼안돼 그러면 안돼 죽일 수가 없고 그 여자 얘기만 스님 <목소리도> 말은 항상 맞지만 틀렸다 마시는 척하면 안될까? 아씨 이거 훨씬 어렵네 몇시야 그러면 민첩이랑 혼재주 있고 오 아니네 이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이 보너스들이 많아서 전체 보너스 최소 7에서 13까지 나오니까 평균 9라고 치고 12 똑같네 똑같은거 아니고 별..많이 차이 안나.. 거의 비슷하네 오오 까! 성공 응 아버지인장거 비밀 알려한다 아, 안 된다 안돼 절대 안 된다 <laughs> 아빠가 말하지 말라고 시켰다 우리 그 여자 우리. 야, 근데, 캐들이 뭔 듣지 않을까, 이렇게 놨냐? 말하면 멸망한다, 죽는다, 묻힌다, 토름 묘지 묻힌다, 아버지가 그랬다. 그러니까, 칼로 안 죽이고, 비밀을 알아내서 얘기 터는 것만으로도 토름을 죽일 수 있나 본데요? 터진다. 으, <laughs> <야>, 징그러워. 출산하셨습니다. <laughs> 죽었어? 아니 뭐? 아니 맛있는 술 많고만 왜 저딴 저딴 술을 먹고 있었대? 어쨌든 죄를 죽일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거죠. 뭐가 있어? <laughs> 열, 다른 열쇠가 여기 거였구나. 아예 동료 중에 제대로 된 놈이 없는 것도 나타샤 암흑 심판관이라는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지금 주제로는 아래 오름을,